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드티비의 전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클랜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홍보 <laughs> 할 겁니다. 자, 클랜, 클전을 위하여라는 클랜인데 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예, 아직 너무 엄청 많이 남았고요. 어, 오십 명이 최대입니다. 예, 오십 명이 최대고요. 그러니까 예, 최대한 빨리 예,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어, 이십일 명 남았네요. 이십일 명 남았고요. 어, 제가 지금 방금 공격을 해서 훈련이 되고 있는데, 어, 일단은 오늘은 장기지 전투 몇 번 갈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예, 캄스님이랑, 예, 샤방샤방님, 예, 공동 대표 분이시고요. 한 명 더 있지 않았었나? 방사능. 방사능은 빵태도 있는 빵태. 천하무적 왜 이렇게 많아? 카이로스, 꽐라, 꽐라. 야, 공동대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야. 어, 일단은 어, 제 덱은 일단 뭐냐면은 바바리안 아처, 자이언트, 해골 돌격본 세 마리, 마법사, 치유사, 발키리, 골렘, 그리고 그 그리고 클랜 병력. <laughs> 예, 지원 많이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클랜 병력, 아이고, 클랜 병력, 그리고 바바킹은 써야 되고, 치유사, 발키리, 골렘 한 마리, 분노 마법 세, 세 개, 독마법 한 개. 어, 일단은 어, 지원 다시 해주도록 하죠. 해주도록 하죠? 아, 잠깐, 일단은 마법은 꽉 찼으니까, 어, 일단, 일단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난 빨리 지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일단 오늘 장인기지 전투 바로 가도록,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일단 육 홀 만났죠? 아, 다중박격포가 육 레벨이면은 조금 까다로운데, 이거? 다중박격포가 육 레벨이니까 아처들을 조금 모아서 내면 안 되겠다. 다중박격포가 그 모아져 있으면은 그냥 만약에 은신아처가 막 한 스무 마리 모여있잖아요? 그러면 다중박격포 육 레벨 딱 한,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맞으면은 그냥 이십 명 다 깨꼬닥이에요. 뭉쳐있으면 안 돼.
그런 의미에서 따로따로 뭉쳐있는 건가 이거? 별로 안 뭉쳐있긴 하는데 별로 안 뭉쳐있죠? 일단 부수고, 일단은, 일단은, 예, 은신 상태에서, 일단 은신아처리 은신 상태에서 바깥 것들 좀 부숴주고, 다종박격포 이거 배틀머신에게 어그로가 끌렸죠? 오케이. 배틀머신에게 오, 어그로가 끌려야 돼요. 일단 일 별은 땄고요. 야, 은신아처를 빨리 저거 부숴라. 다종박격포. 나 어그로를 다종박, 오케이, 부쉈죠? 야, 이거 이기, 이겼다. 이거 안 이길 수가 없다. 장인회관까지 부수나요 이거? 부순다. 일단 장인회관은 부쉈고, 일단은 은신아처 한 마리가 이거 크러셔를 좀 부숴줘야 되는데, 이거 크러셔가 육 레벨이라서 이거 어떻게 하냐? 야, 크러셔 육 레벨이면 어떡해. 야, 한 방에 죽, 는 안 죽어. 아, 이겼다 이거. 이게 어떻게 안 이겨. 일단 팔십삼 별 이 별. 자, 투별, 투스타. 이겼죠? 오케이. 빰빠라바라밤밤. 어, 일단은 느낌 좋습니다. 일단 이사사오. 나 지금 장인기지 몇 등이냐? 어, 십삼 등. 오케이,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요. 여기 장인기지 별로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나 그래도 나쁘지 않아. 십삼 등이면은 나쁘지 않아. 야, 일 등 가보자. 좀비 주먹? 잠깐만요. 뭐야? 뭐야? 예? 야, 징그러워 이거. <laughs> 야, 일 등 바바리안 수 몇 개야 이거 진짜. 야, 집합수 이렇게 네 개 다 뭉쳐보면 이게 얼마겠냐 이게. 아우, 징그러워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와, 바바리 이렇게 많으면 이렇게 징그러웠어? 야, 몇 렙이야? 십사 렙이야? 십사 렙 맞네. 오케이. 야, 뭐야? 야, 진짜 징그럽다 이거. 그만 보자.
자, 그럼 다 훈련 됐으니까 일단 바로 공격 가보도록 하죠. 근데 나 보석 언제 이렇게 많아졌냐? 아, 지금 보석 이백 몇 개인 줄 알았는데 언제 사백육십삼 개 됐냐? 이제 보석 팍팍 써도 되겠는데 이거? 어, 일단은 오케이, 육 홀이다. 칠 월 만나면, 칠월 만나서 거의 다 자이언트 대포 있거든요? 자이언트 대포 밖에 안 놓는 이상 전 망하는 겁니다. 자이언트 대포가 배틀머신 체력을 엄청 많이 깎기 때문에 일 레벨까지. 어, 일단 육 홀인데 크러셔가 둘 다 오 레벨이니까 조금 까다롭긴 한데, 어, 장인회관이 조금, 어, 크러셔가 여기 있어서 좀 까다롭네. 장인회관 부수기가. 그래도 도전하는 전드. 일단 은신 상태로 밖에 거 부숴준 다음에 배틀머신 오고, 야, 뭉쳐있지마, 뭉쳐있지마, 뭉쳐있지마. 아, 이거 어그로 끌리면 안 되는데 얘한테. 야, 야, 뭉쳐있지 말라고. 아, 다 죽게 생겼다 이거. 아니, 아, 진짜. 야, 진짜 인신아처들 진짜 바보다. 아니, 뭉쳐있으면 죽는다니까. 오케이, 일단 자기네가 부쉈죠? 이 새들 아, 한 마리도 안 남았네? 지금 배틀머신만 남았어. 로스터만 부숴. 오케이. 오십구 퍼센트 이별 괜찮아, 괜찮아. 이겼다. 오케이. 투스타만 따면 돼. 투스타만 까면 돼. 그러면 이겨. <laughs> 야, 나 십이 등 되려면은 십이 등 되려면 한참 멀었네? 어, 이름이 천세빈이지. 우리 반에 천세빈 있던 것 같은데? 뭐야? 아, 일반 감사합니다. 근데 일반 유닛이 뭐죠, 근데? 일반 유닛이 그건가? 바바리안이랑 아처, 해골 돌격병 이런 건가? 자이언트 이런 거? 그런 게, 아, 맞네. 그런 거네, 일반 유닛이. 이제 알았네. 클로에서는 일반 유닛이라고 하면 제가 알아듣겠는데, 그 자이언트랑 아처랑 이런 희귀도가 일반이잖아요. 그래서 알아듣겠는데, 어, 여기선 일반 이런 희귀도가 없으니까 잘 모르겠네.
그러면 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은 클전을 위하여, 네, 치시면은 클랜에서 클전을 위하여, 클전을 위하여 여기 맨 위에 거 요 삼천백사 그거 이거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맨 위에 거 초대 한정 이렇게 그려 있는 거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 이십이 등에 제가 있습니다. 예. 근데 왜 다 일반 감사합니다지? 일반이 좋나? 자이언트가 좋긴 좋나 이게? 이게 몸빵이 좋긴 좋은데 골렘이 진짜 끈질기게 안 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골렘이 진짜 에이치피가 여기서 제일 많은 거야. 골렘이? 제일 많을걸요? 아마? 라바운드는 아니, 페카가 제일 많나? 페카 어, 이, 이, 이천팔백? 오천, <laughs> 야, 야, 엄청, 야, 엄청 차이 나잖아. 근데 골렘 이거 엄청 사기 아닌가요, 이거? 에이치피가 너무 많지 않나? 베이비 골렘은 뭐시, 몇이냐? 구백. 야, 이 구백이면 마법사보다 더 많냐? <laughs> 마법사보다, 아, 마법사의 아홉 배네, 아홉 배. 아홉, 구 배, 구 배. 천 배, 천 배, 구 배, 구 배. 아니, 지원 안 해주지, 갑자기? 빨리 지원해주세요. 아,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엘릭서 모으고 있거든요? 이거 하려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마법제작소 믿기지 않겠지만 구월이? 제가 구월이거든요? 마법제작소 삼 레벨이 어제 됐습니다. <laughs> 나 여태까지, 여, 여태까지 마법제작소 업그레이드 하는 걸 까먹어서, 까먹어가지고 삼 레벨 하는 걸 까먹었어. 야, 오 레벨로 업그레이드가 오 레벨이 그거거든요. 오 레벨이 만렙이고 사 레벨이 오 일이나 걸리네. 어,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일이면? 어, 점프 마법이랑 이동 마법, 이동 마법, 그리고 얼음 마법. 어, 여기 생기면 내가 둘 중에 뭐 쓸까? 어, 이게 한 공간이 두 공간이 더 생기니까 이 둘 중에 뭐를 쓸까? 분노 마법 하나를 빼고 이거 두 개를 쓸까? 그럴까요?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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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다른 줄 알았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클전을 위하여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 장인기지는 십삼 등이고 일반기지는 이십이 등입니다.
어, 내가 클랜을 만들까 그냥? 아니야. 그냥 그냥 여기 있을래. 예. 여기 뭐 들어오실 분은 들어오고요. 뭐 탈 그 그 클랜이 좋다 그러면은 그 클랜에 계속 있어도 되고. 예. 이 클랜이 어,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음, 일단 여기 공동대표가 많아가지고 홀롤랄라? 홀롤랄라? 자, 그러면 이만 안녕.